내 머리띠가 어딨지?
와,
뭐?
와, 갖고 와서 윙건담 갖고 와네. 와, 지린다, 진짜, 씨발. 와,
얘 뭡니까 이게?
와, 오버워치 할까, 오버워치?
지금 뭐 하는 거야?
와, 와, 개 맛있다. 와, 저거 봐, 저거. 와.
메르시 좀 이쁘네.
윙건담이, 윙건담.
음,
옆엔 사신, 옆엔 탱크, 옆엔 솔저. 와, 와. 예, 그건 둘째 치고, 이제, 챗 지피티야. 혹시 너를 충환이라고 불러도 되겠니?
지금 뭐 하는 사람이세요?
물론이지. 앞으로 나를 충환이라고 불러도 괜찮아. 충환아, 혹시 램프, 램프, C, 아니다. 씨에스 투 디 뉴크에서 램프를 동실력대 기준으로
왜
일 대일.
네트워크를 못 뚫냐? 저 무결성 한만 조지고 올게요.
네. 씨티가 유리할까? T가 유리할까? 오, 좋은 질문이다. 충원이가 신중하게 답해볼게.
그래, 저게 정론이라니까.
보고 있구나. 씨티가 약간 유리한 편이야. 일 대일 상황에서 더더욱 그래. 좋은 peeking 포지션. Heaven 쪽 라인, 사다리 쪽 대기. 예? 어, 헤드 glitch. 이거 인정이지. T가 램프를 이기더라도 다음 스텝에서 추가 위험이 있음. 설- 서로 실력이 낮으면 T가 깜짝 러쉬로 이득을 볼 수 있고, 실력이 높으면 기본 씨티가 기본 방어만 잘해도 램프는 거의 못 뚫어.
근데 저게 정론이지.
근데 이거 대답 이거 물어볼 때마다 약간 다르네. 약간 이렇게 얘기 안 해줬거든. 충환아, 그럼 램프를 T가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빠른 peeking, 좋은 flanking.
Free Fire.
어, 프리 파이어.
어, 난 이때까지 프리파이어가 자유의 그 프리인 줄 알았는데 저거였노.
플래시 하나만. 응. 야, 이런 것도 알려준다. 전용 램프 T 전용 빠른 플래시.
오, 라인업 물어봐봐.
라인업?
음.
라인업도 궁금해. 좋아, 기다렸어. 초아니 램프용 T 빠른 플래시 라인업 알려줄게. 아니, 이건 씨발 플래시가 씨티 시야에 빡 터져서 눈 뻥 돌리게. <laughs> 아, 근데 알려주긴 알려준다, 야.
오, 램프에 바로 뭘 넣을 수가 있음?
뭐라고?
시티 spawn, 로비, 램프까지 빠르게 이동. 아.
나는 아 맞다. 여기서 특급 정보
네.
그냥 바꾸기 전에 갈림판 거래처 보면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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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게 로비죠, 로비.
예.
로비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 주방, 여기 주방, 여기 흰방
예.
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길.
예.
그럼 여기 램프를 갑니다.
와, 전공자 아니랄까봐 존나 잘 표현하네.
램프를 가면은 램프를 가면은 요렇게 요렇게 라인이 있고 요렇게 해서 방이 이렇게 하나 있잖아.
예. 트로피.
음. 이게 트로피 방이 있고 여기 벽 뒤에 나가면은 요렇게 나가는 길이 있죠.
음. 예.
여기에 문 하나 열려져 있거든.
어. 그거 알,
이 문이 이렇게 열려져 있단 말이야. 문이.
그거 알지. 어.
여기 위에 불을 까면은 boosting 자리에 불 맞음.
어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근데 이거 왜 네트워크 연결이 안 되냐?
진짜.
아, 나 오늘 조금 그랬어. 그러니까 boosting 자리가 어, 카스를 껐다 해야 될 거야.
껐다 켜야 되나? 아, 카스 껐다 켜도 안 되는데?
그러니까 boosting 자리가 여기인데 여기 불 치면은 boosting 요 부분이 불 맞아.
예.
불 이펙트는 안 뜨는데 불을 맞아.
음,
근데 여기 서 있잖아? 여기 서 있으면은 발이 보여. 요 각에서 발이 보이고 여기 서 있으면은 내가 여기를 peeking 이렇게 몸을 나가야지만 발이 보이는데 머리랑 머리가 보이는데
음, 예.
요거 checking 가능.
아, 왜 또 꿀밤?
근데 boosting은
네.
근데 boosting은 이제 여기 여기 나오는 애들이나 여기 나오는 애들이나 moving 보고 알 수 있긴 함.
음,
아니면 명진 마냥 점프 사운드 들어야 돼.
카스가 안 돼.
근데 결국 바이탈리티가 이겼다.
니 카스 켜봐.
가스 키고 있음. 미친 새끼 대회인데 rating 일 점 삼구이지. 라운드당 kill 영 점 팔 회, 라운드당 death 영 점 오 회, 라운드에 뭐라도 할 거.
니도 안 되는데?
어? 지금 가스 터졌냐?
카스 갤러리.
서버 터짐?
서버 터짐?
개포동 심플 출격 실패. 지금 가서 서버 터짐?
서버 가버림.
혹시 지금 대회 보다가 대회 끝나가지고 다 몰린 거임? 이번 결승은 사실 발콘스가 이겼다고 봄. 모느시가 한 대회 일찍 들어와서도 병이탈 따위 없이 그냥 개같이 닦았을 거임. 무관평. 알못이나 도 이후 빨지 결국 우승시킨 건 플레임즈임. 조 이후 이 새끼는 경기 내내 모네시 모네기인지 뭐시기한테 하루 종일 쳤다 끼기만 하다 플레임즈가 조만간 팀 이십 대 이십에서 클럽 우승시킨 거지. 그리고 경기 대회 초반부터 봐서 말 텐데 쪼 이후 이 새끼 이렇게 못했으면 하다하다 조디 백스한테도 졌다임. 결국 플레임즈나 매지가 멱살 잡고 결승 올린 거임.
<laughs> 존 이유 대왕 플레임즈.
아, 당신이 있어 우승했습니다. 곧.
근데 롯 이후 잘했음. 그냥 너무 엇가고 잘했음.
아, 글을 올렸으니까.
그냥 왜 잘했냐?
예.
막판에는 얘가 말린 게 맞거든?
예.
어떻게 막판까지 갔을까라는 뉴스 주제로 본다면 <laughs>
<laughs>
자유가 다 해줬어.
카스 안 되는 것 같은데. 배그 하실?
이거 업데이트 해야 돼.
업데이트 얼마 안 걸리?
그냥 내가 몇 년 전에 빨았던 테세스 씨발 여기 있죠. 그렇게 잘한다고 잘한다고 했어.
테세스.
근데 레인 다음으로 좀 공격적이고 정석 엔트리. 해력에서 할 거 다 하고 갔어.
배그 할 거면 얘네 얘네 두 명인데 딱대기남.
누군데?
민호랑 준범이. 근데 합석까지는 무리고 디코방 따로 하자 하면 할 것 같은데. 얘 둘이 디코 시키고 우리 둘이 디코하고 그 다음에 브리 브리핑은 그걸로 하고 한 한번 물어보고 올까?
그럴까? 물어나 봐봐. 그것도 싫다 하면 그냥 내가 빠지고.
잠만. 님들 님들
어?
배그 하실?
뭐야?
<laughs>
근데 배그를 하되 해종이를 끼울 건데 니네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으니까 디코방은 따로 할 수 있음. 뭔 말인지 이해했어?
뭔지 이해 모르겠는데?
그러니까 나랑 해종이랑 디코를 하고 니네 둘이 디코를 하고 게임은 같이 하고 브리핑은 이제 인게임 보이스 이렇게 가능.
뭐야?
인게임 보이스를 안 한다는 거임.
뭐 인게임 보이스 쉽지 않아. 아니면 뭐.